자, 이 그림의 제목은 출세의 욕망인데 신라계 김씨, 성씨 천도제를 하고 나서 그린 그림이에요. 조상님들이 정말 출세하고 싶었는데 다 숨어서 자기 수치 때문에 출세하지 못한 조상의 아픈 한이 많이 왔어요. 그래서 그 출세의 욕망, 그 한을 좀 풀어드리고 후손들이 조금 출세해서 잘 살으라고. 그게 한이야. 조상님들이, 신라계 김씨 조상님들은 후손이 출세해서 떵떵거리고 사는 걸 봤으니까. 음, 그게 아니라 그걸 풀어드리려고 그린 그림이에요. 출세의 욕망입니다.